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어릴 적부터 가족을 위해 노래했습니다. 그의 부모님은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. 아버지는 당뇨를, 어머니는 자궁암을 앓고 계셨죠. 기존의 집은 골목이 좁아 응급상황 시 차량 진입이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박서진은 병원 근처로 이사를 결심했습니다. 그는 부모님을 위해 지하 1층, 지상 3층 규모의 150평 대저택을 지었습니다. 집 안에는 냉장고만 7대, 탁 트인 마당과 ocean view 다락방까지 갖추었습니다. 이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부모님에 대한 깊은 효심의 표현이었습니다. 인터뷰에서 그동안 가족들을 참 많이 다그쳤던 것 같다. 특히 어머니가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 정도 쉽게 줘서 안 좋은 일들을 꽤 겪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뭐라 하고 다그치고 화냈었는데 죄송한 마음이라고 전했습니다. 그는 또 가족들이 서로 행복하게 사는 게 제 행복이라며 부모님을 위한 효심 가득한 마음을